안녕하세요. 민사전문 최미선 변호사입니다. 내가 가진 재산을 공짜로 주는 것을 증여라고 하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기가 가진 재산을 공짜로 준다는 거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부모나 자식 같은 특수한 사이의 경우에는 증여도 많이 하게 됩니다. 이후에 어찌되었던 순간의 감정에 치우쳐서 이제 자식에게 증여를 하고 나서 보니까 아, 이놈 하는 거 보니까 안 되겠어. 그래서 내 재산 도로 내놔. 이렇게 하고 싶은 거죠. 이렇게 증여계약을 해제할 수 있을까요? 우선 증여도 민법상 계약입니다. 민법 오백오십사 조에 의하면 증여자가 증여의 의사표시를 하고 수증자가 수증의 의사표시를 해서 그 의사 합치가 이루어지면 증여계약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계약을 마음대로 해제 못하는 것처럼 증여계약도 마음대로 해제하실 수 없습니다. 그러나 민법에 규정된 일정한 해제 조건들을 충족을 하신다면 증여계약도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법은 증여계약 해제할 수 있는 사유로 총 세 가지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먼저 서면을 안 쓰면 해제가 가능합니다. 민법이 이와 같은 규정을 둔 취지는 증여자가 순간의 감정에 치우쳐서 경솔하게 증여하는 것을 방지하고 증여자의 의사를 명확하게 해서 이후에 분쟁이 생기는 것을 피하게 하려는 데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서면이라는 것은 반드시 증여계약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요. 증여의 의사가 표시된 그런 서면이라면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말로 백나 뭐 내 아파트 줄게, 뭐 내가 얼마 줄게 이렇게 말하더라도 이것이 서면으로 표출되지 않으면 언제든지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말하면 뭐겠어요? 당연히 서면으로 쓰시면 마음대로 해제가 안 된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로는 이 배은망덕한 놈 이런 말이 떠오르는 망은행위가 있는 경우입니다. 실컷 나 잘 모셔라 하고 증여해줬는데 수증자가 증여자나 배우자한테 범죄행위를 저지른 경우 당연히 도로 뺏어야겠죠. 또 이제 부양 잘하라고 줬는데 부양의무 이행 안 하는 경우도 도로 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는 이러한 사실이 있다는 것은 안날로부터 육 개월 내에 해야 한다는 시효 제한이 있고요. 용서했으면 더 이상 안 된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세 번째로 증여하고 나니까 예상치 못하게 뭐 빈털터리가 됐다 이런 것 같이 증여로 인해 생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친 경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이렇게 해제를 한다 하더라도 이미 이행한 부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같은 경우 부동산 인도만 해주고 아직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지 않았다 하시면은 이때는 해제가 가능하시지만 이전 등기까지 마쳤다 하면은 어, 해제하시더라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현금 같은 경우에는 벌써 현금을 건네줬다 그러면 이제 해제하시더라도 효력이 없고, 또 이제 계좌이체를 벌써 해줬다 하시면은 이런 해제 사유가 있다 하더라도 반환 받으실 수는 없습니다. 어, 여러분 사실 뭔가 증여계약이 해제가 가능한 것처럼 민법에 많이 규정이 되었지만 실상을 보니까 해제가 하기가 쉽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제 초기 영상에도 있지만 연인 간의 증여의 경우는 특히 어렵습니다. 어, 부부 간에는 이혼을 하게 되면 재산 분할을 하잖아요. 그런데 연인 간에는 내 재산을 이렇게 증여를 했다 하면은 그 증여한 재산을 다시 되찾는다는 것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이처럼 이제 부모가 자식한테 재산을 증여를 하시더라도 어, 부모 자식 간의 일도 사실 <laughs> 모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꼭 증여계약서에 어떤 조건을 기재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것을 부담부 증여, 조건부 증여라고 합니다. 부모가 자식한테 재산을 무조건 증여하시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긴 하지만 그 밑면에는 아, 나를 죽을 때까지 좀 잘 부양해달라 이런 의사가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증여계약서를 쓰시더라도 나를 이렇게 잘 부양해줘야 되는 그 의무가 있다라는 것을 조건으로 좀 반드시 명시를 해두실 것을 추천을 드려요. 설마 내 자식이 그러겠어? 아, 모르는 겁니다. 이렇게 조건을, 부양 조건을 계약서에다가 명시를 해두시게 되면은 나중에 자식이 뭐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부모를 잘 부양하지 않는다 하시면은 이때는 언제든지 그 조건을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해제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됐거나 아니면 현금이 넘어갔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나를 부양해야 되는 채무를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약 해제가 가능하신 거예요. 참고로 이렇게 증여의 특수한 해제 사유 말고도 민법에는 일반적인 계약 해제 사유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사기 강박으로 증여계약을 했다든지, 뭐 착오를 통해서 계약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어, 증여계약 자체가 어떤 반사회 질서 법률행위에 위반된다든지 이런 것이라면은 어, 무효나 취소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취소는 또 얼마든지 가능하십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리자면 증여계약은 서면에 의하지 않은 경우, 망은행위가 있는 경우, 증여 후에 생계가 곤란해지는 경우라면 얼마든지 해제가 가능하다. 그렇지만 이런 경우에도 이미 이행한 부분은 안 되고 이행하지 않은 부분만 돌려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런 분쟁을 미연에 해결하시기 위해서는 증여계약서에 반드시 조건을 명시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